이번 경주 일 번 라스트 드래곤 출발대 안에서 크게 요동을 치면서 바로 옆 게이트에 있는 이 번 프라임 시크릿과 진겸기수, 그리고 라스트 드래곤과 다나카 기수. 다나카 기수 지금 밖으로 빠져나와 있는 상태고, 진겸기수 역시 프라임 시크릿에서 내려와서 밖으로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 다른 말들도 안전을 위해서 오 번 월드 위너스맨과 육 번 백투더 레전드, 차례로 팔 번 하늘 만점, 삼 번 퍼펙트 액션까지 모든 말들 출발대 밖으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 일 번 라스트 드래곤이 출발대 안에서 요동을 보이면서 다시 한번 마체를 점검한 후에 경주 출전 여부를 판단하겠습니다. 이번 경주 출전마 모두 출발대 밖으로 빠져나와서 대기하는 모습. 천육백 미터에서 펼쳐지는 이 등급 경주. 일 번 라스트 드래곤 출발대 안에서 요동을 보이면서 마체 이상으로 일 번 라스트 드래곤 출전 제외됐습니다. 일 번 라스트 드래곤 마체 이상으로 출전 제외됐습니다. 일 번 라스트 드래곤과 관련한 마권 구매하신 팬 여러분께서는 환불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일 번 라스트 드래곤과 다나카 기수 결국 출전이 불발됐습니다. 출발대 안에서 크게 요동을 보였던 일 번 라스트 드래곤. 이로 인해서 이 번 프라임 시크릿 역시 마체를 점검한 후에 경주에 출전할 상태가 되면 정상적인 경주 시작이 되겠습니다. 이로 인해서 부산 경남의 육 경주 출발이 조금 늦어지고 있는 점 경마팬 여러분의 깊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이번 프라임 시크릿은 마체 검사 결과 이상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. 진겸기수 다시 이 번 프라임 시크릿과 함께 경주에 출전할 준비를 하겠습니다. 이번 경주 일 번 라스트 드래곤은 출전 제외되면서 열한 마리가 승부를 펼칩니다. 미국산마 네 마리와 국산마 일곱 마리가 맞붙게 된 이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경주. 이번 경주 출전하는 모든 말들 천육백 미터